안녕하십니까. 대학 일자리 플러스센터 취업창업본부 상담사 박미경입니다. 여러분, 취업 준비를 하시는데 얼마나 어려움을 겪고 계세요? 저희 진로 집단 상담은 여러분이 취업 준비를 하는 첫 발걸음, 즉 직무 설정과 진로 설정을 도와주는 집단 상담 프로그램입니다. 학과별로 신청을 하시기도 하고요. 개개별로 신청을 하시기도 합니다. 직무 설정과 진로 설정을 본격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진로를 정하실 수 있습니다. 둘째, 1년간 단체 카카오톡, 단체 톡방에서 취업 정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셋째, 장학 포인트 6포인트를 드립니다. 저희가 실제 운영 시간은 3시간, 3시간 해서 6시간밖에 안 되지만 또 추수 지도를 끊임없이 해드리고 있거든요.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 진로 집단 상담에 참여했던 분들이 기록 특강, 블로그 특강, 노션 특강, 그리고 에버노트 특강 등 다양한 추수 지도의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미술학과 서양화 전공 임수빈입니다. 취창업 프로그램은 학생 역량 관리 시스템의 교내 비교과에서 신청을 합니다. 접근성 좋은 교내에서 취업에 도움이 되는 역량을 높이기에 아주 좋은 기회라 생각됩니다. 각 프로그램마다 교육 이수에 대한 수료증도 나오고 프로그램 포인트가 쌓이는 실적에 따라 장학금도 나옵니다. 대학생들만 누릴 수 있는 취창업 프로그램으로 자기개발도 하고 진로 설정에 큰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